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폴리와 밀란 두 팀은 불과 10일 전 나폴리 홈에서 만났었고 유럽 최고의 대회에서 8강 1차전을 치렀습니다. 나폴리는 오시멘과 시메오네가 모두 결장했습니다. 라스파도리도 100% 컨디션이 아니었기 때문에 스카이 스포츠에서 예견했듯이 엘마스가 원톱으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나폴리는 전반 90초 만에 라데, 크루닉이 크바라에게 공을 내줬고 칼라브리아가 골라인을 돌파하는 등 매우 공격적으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전반 초반부터 승기를 잡은 듯 보였던 나폴리는 밀란의 역습에서 이스마엘 베나세르에게 리턴 패스가 연결되었고 실점하게 되었습니다. 한 점을 내준 후에도 팬들은 선수들을 격려하며 후반전을 기대했습니다. 나폴리는 경기장에 제대로 된 공격수 없이 전반전을 잘 치렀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선수들. 리그 경기와 비교했을 때 경기장에서의 우리 팀을 봅니다. 우리는 확실히 골을 넣을 자격이 있었고 우리가 더 잘 처리했어야 할 공이 너무 많았습니다. 빌어먹을 문제는 우리가 절대 파울을 하지 않고 미드필드에서 공을 잃으면 굿바이라는 것. 지금까지는 팀이 마음에 듭니다. 올바른 접근법입니다. 네 번의 기회에 불운이 많았습니다. 단 한 번의 역습이 성공했고 그게 바로 밀라노입니다. 아직 45분이 남았으니 스팔레티가 크바라를 더 밀어주고 공을 던져줘야 합니다. 1대0은 아무것도 아니며 모든 기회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화나는 점은 2주 전과 똑같이 중거리 슛과 역습으로 득점을 허용한 데서 비롯됩니다. 인내하는 것은 악마적인 일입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챔피언스리그 8강에 진출했는데 강력한 공격수 3명 중 1명도 지키지 못했네요. 노련한 이탈리아 선수들의 고군분투와 밀란의 근소하게 우세한 경기다. 미드필드에서 나폴리의 창조력은 좋았지만 마무리는 없었다. 밀란의 역습은 치명적이다. 후반전은 훌륭할 것으로 보인다. 후반 시작 후 만회골을 노렸던 나폴리는 앙귀사가 4분 이내에 두 장의 옐로카드를 받으며 퇴장을 당했습니다. 김민재 역시 알렉시스 셀레마커스와 공중볼 경합을 벌이는 상황에서 휘슬이 불려졌고 판정에 불만을 토로하다 옐로카드를 받아 2차전 출전 정지를 당했습니다. 10명의 나폴리는 여전히 위협적인 플레이를 이어나갔고 한 점 차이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tuttonapoli에선 김민재에게 6점을 부여했습니다. 보통 수준의 경기였지만 안타깝게도 리턴 매치를 놓쳤습니다. 지루와의 근접전 후 또 다른 파울에서 심판의 판정에 항의를 하고 리턴 매치를 놓쳤습니다. 그 때문에 필연적으로 0.5점이 감점됩니다.